갑니다.
5, 4, 3, 2, 1.
자, 가자. 표식 전이시키지 말고 바닥 잘 피하시고 넉백각 잘 보십시오. 별거 아닙니다. 여러분들은 다 할 수 있어요. 잘 피하고 계십니다. 자, 피하시고 표식 나오겠죠. 표식. 냄드 발 밑으로 들어가지만 밀리들. 자, 저항하시고. 좋아요. 피하시고. 어그로 조심. 됐다. 이제 도발하면 돼요. 쫄 나옵니다. 계속 딜하시고. 70% 좋아요. 69% 좋습니다. 지금. 표식 더 이상 전이되면 안 돼. 다이아 가야 돼. 다이아. 가까이 나왔네. 바닥 피하시고. 조금만 더 가까이 갈게. 바닥 피하세요. 차단. 네, 넘어갑니다. 저희. 각도 보시고요. 잘 잡아요. 이거만 한 방에 죽지 마세요. 올라가서 내려올 때 바닥 조심하시고. 바닥 조심하세요.
대마지.
바닥 피해. 바닥 피해. 그치. 각도 잘 봐요. 마지막 바닥, 마지막 바닥 봐. 됐어. 올라와. 올라와, 올라와. 얼른 올라와. 자, 네, 저희 갑니다. 표식 올 거예요. 바로 상계하세요. 표식 와요. 표식. 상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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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계. 도발했습니다. 표식, 표식. 일어나세요, A1님. 안전한 곳이에요. 바닥 피하시고. 외치면 인내주세요. 으차, 오, 피했다. 네. 자, 쫄 나옵니다. 쫄 잡아주세요. 네모 가야 돼요. 네모. 네모요. 네모. 바닥 피해주세요.
얼른 잡아주시고. 좋아요. 각도 잘 잡으세요. 이제 계신 분들, 올라가신 분들 각도 잘 잡으세요. 회오리 한번 이동시키고 표식 걸고요. 땡길 겁니다. 자, 이동시키고 표식 걸고 땡깁니다. 자, 표식 걸린 사람 조심해. 에이힐 좀 살려줘. 신경 써줘. 레이너도. 탱커는 안 죽어. 자일하고 딜러들만 살려. 탱커 절대 안 죽어. 끝나와서 탱커 안 죽어요. 쫄지 마세요. 됐어. 살았고 내려오겠죠. 와서 도발해주시면 됩니다. 상계해주세요. 상계해주세요. 상계, 상계. 네. 밀리들 발밑으로 들어가지 마세요. 탱커 쓰는 공간이에요, 이거. 좋고요. 쫄 나오겠죠? 자, 딜러들 또 쫄 확인합시다. 어딜까? 역삼이겠죠? 갑시다. 바닥 피할게요. 잘하고 계셔요, 지금. 올라갔다 내려올 때 넉백 조심하세요, 1조. 특히 양꾼들. 잘 피해. 차단. 딜! 딜! 됐어.
고원,
표식 7초 뒤 와요.
수호영웅,
영웅이 죽었습니다.
전발 하해. 없나? 없으면 좀 내비둬요.
대마지,
전발 내가 가서 할게, 내가 가서. 내비둬. 바닥 피해. 쫄 잡아, 쫄 잡아. 내려가야 돼, 내려가야 돼, 쫄 잡아. 도발할게요. 죽어 일어나.
고원,
외침 인내주세요. 위에 쫄 한 마리 남았는데 어쩔 수 없지 뭐. 11만 남은 거 있는데. 내비둬요, 저거. 저걸로 안 죽으니까. 자, 쫄 나와요. 쫄 잡으세요, 쫄. 다이아 가야 돼요, 다이아. 역삼 아니야. 역삼에 쫄 남은 거야. 역삼에 쫄 남은 거예요. 다이아 가야 돼요. 딜 좀 빨리 부탁드립니다. 바닥 피하시고요.
고원,
각도 잘 봐. 회오리 한번 이동시킬 거야, 얘가. 이동시키고, 회오리 좀 많거든. 신경 좀 써주세요. 안전한지대 있습니다. 표식 한번 땡길 거예요. 땡깁니다, 땡깁니다. 집중해. 살려줘. 이거 얼방 잘 썼어.
정신고리,
정보 좋아.
좋아, 버텼고 내려오시면 돼요. 네, 도발하시면 되고요. 자, 상계하시고 회오리가 좀 많죠? 어쩔 수 없습니다. 잘 피하시고요. 냄들 발밑 조심해, 밀리들. 들어오지마, 발밑 들어오지마. 오케이. 자, 쫄 잡으러 갈게요. 1조. 이번에 쿨기 또 있을 거예요. 자, 역삼. 아까 우리 마무리 못한 것까지 올라가서 누가 대신 차단 좀 부탁드릴게요. 큰 쫄 차단. 방금 차단 한번 때려버려가지고. 딜 좀 할게요, 딜. 올라갈 때 딜, 이건 늦으면 표식 다 같이 걸린다. 피해! 넘어갑니다. 구원 있으면 올리시고. 제가 차단 가능해요. 제가 할게요, 제가. 아까 못 잡은 쫄까지 같이 잡으면 돼요. 피하고. 생선 먹어라! 판빠! 우주치물약. 바다 피해.
고마지,
바다 피해, 바다 피해.
소용돌,
밀었어, 됐어. 쫄 마무리하고 넘어가자.
신축.
마지막 바다 조심하고. 저 회오리 있는 거 조심해, 회오리. 표식 오니까 상계부터 해. 도발했습니다. 누워 계세요, 키시리아님. 오면 바로 전발 드릴게요. Heal up, 지금 누워있는 사람들 heal up. 아니, 누워있는 사람, 저 걸려있는 사람들 heal up. 급해가지고. 맞았고. 잡는 각이거든요? 이거 올라가세요. 이거 쫄 잡고 올라가세요, 그냥. 아니다, 이거 한 명만 올라가자. 된다, 된다, 된다. 쫄만 잡아주세요. 쫄만 잡고 끊어만 주세요. 쫄만 잡고 끊어만 주세요. 이거 안 올라와도 돼, 이거. 이 정도면. 700만이잖아. 쫄만 잡고 박근님 좀 부탁드릴게요. 피하시고. 쫄 잡아야지. 오케이. 넉백 보세요, 이제. 넉백각 보세요. 넉백각 보세요. 보셔야 돼. 오케이. 마무리하자. 아, 마무리하자. 마무리하자, 이씨. 이거지. 아, 여러분, 너무 잘했어요. 이거지.